자연농이슬땅 지금 배추 일부는 공, 벌레 공격이 너무 심해서 몇 개 솎았습니다. 농약이나 살충제 없이 배추를 키운다는 것은 매우 고난한 작업입니다. 지금 이거 백오십 일 배추 결구가 많이 되려고 했는데 와, 벌레들의 공격이 너무 심해가지고 한랭사를 씌워 놓으니까 또 괴로워하고 일단은 한랭사를 다 벗겼습니다 오늘. 근데 비가 또 내리고 있네요. 아, 요 무릉배추는 지금 결구가 되고 있는 중인데 비가 너무 와가지고 벌레들도 너무 많이 꼬이고 끝까지 결구 될지 모르겠습니다. 요거는 토종 배추, 요거 토종 청방배추, 토종 배추가 아니라 요게 참 맛있어요. 고소하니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청방배추, 토종 청방배추. 오늘 우거지 그 몇 가지 몇 개 솎아가지고 우거지 국 끓였는데 너무 맛있어요. 아, 맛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끝까지 결구가 돼야지 김장할 텐데 김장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